또 돈을 푼대. 1.6%에. 여러분 1.6%면 이거 옛날에 초저금리 시대잖아. 그럼 과거로 돌아갔다라는 거야. 어떤 특정한 나이대에 지원을 하는 금리지만, 예, 이거로 또 집값을 또 올리겠다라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정부가 추산한 예산 규모로 보니까 이렇게 이제 젊은 애들이 혜택을 줘서 1.6%로 사는 금액이 26조 원이라는 거야. 예? 26조 원. 26조 원 정도의 돈이 또 들어간다는 거야. 그죠? 물론 이제 새 아파트를 분양받아라 라는 얘기겠죠. 그죠? 6억으로 제한했으니까. 거기다가 또 나왔어요. 또 뭐가 나왔냐? 3탄으로. 정부는 주택 드림 청약 통장을 신설하고 1년 이상 납입을 하면 19세부터 30세, 이거 가장 왕성한 나이잖아. 그죠? 왕성한 나이. 자, 이때 2.2%에 이건 좀 금리를 좀 올렸네. 그죠? 이거로 또 대출을 제공하겠대. 이것도 20조에서 30조야. 아까 26조니까 46조가 또 풀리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집값을 하락을 방지한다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시중에 이런 돈이 또 풀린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야. 예? 시중에 돈이. 그럼 시중에 돈이 풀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가가 또 오르는 거지. 그죠? 물가가 오르는 거야. 이건 그러니까 내년은 더 어려운 거야. 그죠? 또 우리 기본 생계 필수품의 물가들이 또 오른다. 또 오른다. 자, 물가는 안 잡힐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가계대출, 가계부채도 증가세이다. 자, 이렇게 대충 50조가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50조가. 자, 그래서 또 영끌하라. 그 얘기예요. 또 영끌해라. 영끌해라. 자, 이 상황에서 또 금리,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시중에 돈이 이제 그런 쪽으로 빨려 들어가면 실제로 돈을 써야 될 때는 또 모자라. 그죠? 왜냐면 지금 뭐 세금도, 세수도 부족하고 돈 쓸 데는 없고, 그죠? 한편으로는 또 돈이 모자른다니까, 은행권에서는. 그렇잖아요. 은행권에서 다른 쪽에 혜택을 또 줘야 되니까 돈이 그쪽으로 쏠릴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제 진짜 채권을, 기업 채권을 사줘야 될 때, 사야 될 때, 뭐 그런 것도 못 사다 보면 그쪽에 수요가 없어지다 보면 대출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일반 기업들의 채권금리가 하려면 올라가면 은행의 기준금리도 올라갈 거고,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그죠? 그런 악순환이 계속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뭐 금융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떤 그 금융시장의 생태계를 깨트리는 거야. 누군가가 초저금리로 돈을 갖다가 쓴다라는 얘기는 한쪽에서는 돈이 모자른다라는 얘기야. 결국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이게 다른 쪽에서 뭐 1.6에 준다면 뭐 괜히 주겠어요? 어떤 쪽에서 뭐 보조를 해주겠지. 그리고 돈이 그쪽으로 가다 보면 이쪽에서 돈이 모자른 거니까. 자, 이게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혜택을 받고 한쪽에서는 피해를 보는 구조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비판이 많아요. 비판이 많다. 그러니까 기존의 대출자들은 손해를 보는 거야. 거기다가 상생금리라고 또 나왔죠. 그것도 뭐 연체율 뭐 낮춰주고 뭐 이자를 낮춰주고 어쩌고저쩌고 나왔어요. 자, 그러면 기존에 이자를 잘 내는 사람은 또 손해를 보는 거야. 또 금리가 올라가서 손해고, 차별받아서 손해고, 이자 잘 내는 사람은 손해보고 이자를 못 내는 사람은 깎아주고. 이게 말이 되냐고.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지. 자, 말이 안 되는 짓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 보세요. 이제 가계대출 평균금리가 이제 5%대가 됐다라는 거야. 어? 자, 지난 2월보다 2월 이후에 5개월 만에 이제 내렸다가 다시 5%대로 올라갔다. 자, 보세요. 이거 잘 보셔야 돼. 금리가 떨어질 것 같지만 떨어지질 않는다니까. 않는다니까. 자, 우리는 또 미국과 기준금리 차이가 있어서 미국이 금리를 내려도 우리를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자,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야. 예, 주담대 금리도 올라가고, 그죠? 주담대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니까. 금리가 내릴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간다. 자, 그 이유는 말했듯이 돈을 다른 쪽으로 계속 우대 대출하는 상품으로 계속 빠져나가니까 결국은 돈이 시장에 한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한정된 돈을 다른 쪽에 가서 어떤 그 혜택을 주는 돈으로 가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있는 거야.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돼. 그래서 그런 정책이 나오면 분명히 피해보는 쪽에 있다. 그 피해보는 쪽은 이자를 꼬박꼬박 잘 내는 우리가 중산층이 손해보고 있다라는 거지. 또 이게 충격적인 소식이 나왔어요. 3, 4분기의 합계 출산율이 0.7. 그죠? 이제 작년에 0.74인데 이제 0.77로 간 거야. 이렇게 되면 이제 0.6도 볼 수 있는 거죠. 내년 정도에. 그래서 월 2만 명이 2만 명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 달에 대한민국 인구 아이 울음소리가 2만 명밖에 안 된다는 거야. 2만 명이면 24만 명이죠. 그죠? 자, 우리 때는 100만 명이 넘었어요. 그죠? 우리가 66년, 그죠? 그때 100만 명이 넘었다고. 100만 명이 넘었는데 5분의 1만 낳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얼마나 심각한 거야. 여러분, 이거 이제 월 2만 명 나가지고는 이제 뭐 공장에 일할 사람도 없고, 뭐 서비스 직종에 일할 사람도 없고, 아, 이거 의사가 3천 명이래잖아, 지금. 그럼 의사 이제 증원하면 4천 명인데, 2만 명 중에, 24만 명 중에 3천 명이 의사한다니까? 그렇게 되는 세상이 왔다니까. 자, 이 심각성은 이제 뭐 우리가 뭐 말로 뭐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그죠? 심각한 거죠. 지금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군대 갈 사람도 없는 거야. 여기 24만 명 중에 또 외국으로 가는 애들도 있고, 뭐 여자도 있고, 남녀로 이제 나눠지면 12만 명 중에 군대 갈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이 국가를 지킬 사람도 없는 거야. 거기다가 요즘 젊은이들이 4명 중에 5명 중에 4명은 또 결혼도 안 한대. 그죠? 신혼율도 증가 전환에 실패했고, 인구 감소는 47개월째 이어졌다. 인구 감소가 계속되고 있어요. 자, 합계 출산율이 2, 4분기 0.7명과 비슷한 수준이다. 하지만 세밀하게 보면 절대적인 출생아수 감소폭은 전분기보다 키웠다. 전년 동기 대비 11.5% 줄었다라는 거예요. 11.5%. 통계청이 분기별 합계 출산율 통계를 제공하기 시작한 2009년 이후 3, 4분기 가운데 역대 최저 출산율이다 라는 거예요. 자, 올해 출생아 수가 1월 달에 23,179명, 3월 달에 21,138명. 자, 두 달을 빼고는 2만 명 벽을 못 들었다는 거야. 4월 달에 18,000명, 5월 달에 19,000명, 6월 달에 18,600명, 7월 달에 19,000명. 그죠? 18,000명대로 자꾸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야. 자, 요즘 애들이 결혼 안 해요. 결혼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뭐 집을 살 수가 없는데, 그죠? 전세값도 뭐 기본이 6억, 7억, 그죠? 빌라 얻어도 3억. 도저히 지금 수입으로는 결혼을 할 수 없다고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거기다가 다 수도권에 살아야 되잖아. 지방에 살면 뭐 한 1억 가지고도 살 수 있고 한 2억 가지고도 살 수 있거든요. 살 수 있는데 직장이 다 서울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는 이런 문제를 특급 아젠다로 가지고 해결책을 만들고 뭐 진짜 어떤 토론회도 오고 공청회도 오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건 하나도 관심이 없어. 왜냐면 이런 문제를 깨려고 하면 결국은 수도권 집중화를 막아야 되거든. 근데 대한민국의 기득권은 다 서울 수도권에 몰려 있어. 모든 사람들이. 그죠? 대한민국에 산다는 사람은 다 강남에 몰려 있는데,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대한민국의 리더들인데, 그죠? 그 사람들이 뭐 지역 균형 발전 뭐 그런 얘기를 하겠냐고. 안 하지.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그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와 국회를 전부 다 이 세종으로 옮겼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지역 균형 발전이 되던 거야. 그 기회를 놓친 그 뭐랄까요? 효과라고 해야 되나? 안 좋은 효과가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야. 이 출산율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야. 그죠? 안타까운 현실이죠. 자, 혼인 건수도 전년 동기 대비 1807건. 와, 혼인 감소율이 12.3%야. 그죠? 그만큼 이게 집값이, 물가와 집값을 감당을 못하는 거야. 그죠? 물가와 집값을 12.3%. 7월에는 5% 빠졌는데 8월에는 12.8%, 9월에 12.3%. 아, 문제네. 그죠? 갈수록 결혼 안 하는. 안 그래도 결혼 안 하는데. 자, 이 엑스포가 울렸던, 이 엑스포가 개최를 준비했던 그 부산을 보니까 여기는 지금 0.5명대도 진입할 수 있다라는 거야. 3분기가 여기는 0.64예요. 부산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응? 아니, 있는 애들 중엔 좀 날 수도 있잖아. 그죠? 부산도 문제네. 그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네. 자, 부산에 지난 9월 부산 출생아 수는 1년 전 같은 달보다 14%가 줄었네. 그죠? 1208명에서 1039명으로 14%가 줄었어. 특히 올해 들어 월간 감소율이 5월에 6.1%, 6월에 8%, 7월에 10%, 8월에 12.4%. 그러니까 부산이 지금 큰 문제야. 부산이. 그러니까 부산의 젊은 애들이 다 서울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지. 그죠? 서울 수도권으로. 9월 부산 초 출생아율도 3.8명에 머물며 8대 특별광역시 중 최저치다. 이거 부산도 연구해봐야 되겠네. 그죠? 야, 부산이 심각하네. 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저도 이제 어려서 시골에서 태어나가지고 서울 가서 살았지만, 제가 뭐 서울 사는 걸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서울 산다는 게 무척 피곤해요. 여러 가지로 피곤하다니까. 그 경쟁에 시달려야 되고, 상대적인 평가도 맨날 의식할 수밖에 없고, 그죠? 뭐, 그래서 저는 그런 모든 피곤한 삶을 정리하고 세종으로 내려왔어요. 일부러. 저는 그런 복잡한 도시가 싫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많다고. 고향으로 가고 싶은 사람도 많고, 그죠? 지방 가서 살고 싶은 사람도 많지만, 현실이 안 그렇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산다고. 근데 그런 현실, 살 수 있는 환경이 서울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죠? 안 되면은 어떤 정책적으로 지역균형 발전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지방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정치인들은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게 대한민국의 비극이죠. 그죠? 그 비극이 부산에서 나타나고 있다.
그죠? 그리고 엑스포에서 말도 안 되는 표차로 떨어졌다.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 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